안녕하세요. 오늘 사우스헤드에 있는 농장에 사격을 하러 왔어요. 여기가 엄청 넓은 농장인데 그 농장분이라 제가 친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홀리코리아님 작살난다 그리고 제 남동생이랑 사격을 하러 왔어요. 저 뒤에서 이제 분주하게 타겟을 세팅하고 있고요. 되게 재밌는 타겟들을 많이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 타겟 중에 막 수박도 있고 돌멩이도 있고, 이제 홀리코리아님이 낚시를 하시기 때문에 나무로 만들어진 큰 추도 가지고 왔고, 오늘 한번 어떻게 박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메인 타겟 준비됐습니다.
현근이 형 정호남님이었었나? Good shot이네요. 가위보 오케이! 오!
부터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타겟 세팅 잘하고 있나? 나불 거기 다르게?
돌멩이랑 납.
재밌겠네. 그리고 홀리코리아님이 아이고! 그리고 홀리코리아님도 오늘 같이 사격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네 최고.
<laughs> 네.
한국에 그 산에 가면은 그 무당들이 기도하는 곳 같아요.
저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아. 그 색깔이 있는 천들 달려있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한국에 가면 여기저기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뭐가 좋아? 짱돌.
짱돌, 납
난 나비 기대돼. 왜 나비 와서 때리는 거니까 확 파이지 않을까? 총알이 맞고 파편이 이쪽으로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차를 돌려서 총알이 안 날아다니는 안전한 곳으로.
열어놓고, 네, 이렇게 해서 미로쿠 하는 거예요.
네. 아, 이 나무 갬성.
그렇죠.
네.
아, 이거 제가 이거는 그 게임할 때 사용하는 거라서.
와, 나무 갬성. 좋아. 아, 이게 클레이 사격하고 할 때 그때 쓰는 거죠.
그렇죠.
이건 두 발 들어가는 거죠.
두 발 들어가고.
네.
자, 오늘 메인 타겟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단한 일발 장전.
<laughs> FM인데?
준비된 사수로부터.
물통 어떤 거 쏘실 거예요, 이번에?
아, 오른쪽부터.
맨 뒤에 있는 큰 거 오른쪽이요. 오케이. 와! 와! 와!
교관님으로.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그럼 물병 한번 갈게요.
아, 교관님. 네, 물병 한번 가주세요.
네. 물병. 그러면 지금 맞춰놓고 시작해. 그러면 저는 요거 쏠게요. 맨 오른쪽에 펠릿 위에 서 있는 거.
어어. 어어.
옆으로 갔어. 와.
오, 우탄 났어, 우탄.
와, 오른쪽 갔어요.
네.
네, 봤어요, 방금. 네.
아, 우탄.
나이스.
오, 나이스.
네, 그렇죠. 이제 소음기를 이제 빼고 한번.
이러면 소음기를 떼면 좀 반동이 심해지죠, 그렇죠?
네, 반동도 지금 60% 사실 상쇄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걸 빼면 확 올 거예요. 총을 발사될 때 이거 barrel harmonics라 그래가지고 총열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는데 이걸 뺨으로 인해 가지고 좀 달라져요.
네.
그래서 지금 0점 맞춘 것도 조금 흩어질 건데 한번 종이에다 싸가지고 0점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또 사격을 한번.
네. 아, 그렇죠. 남자는 소음기를 떼야죠. 예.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laughs> 뜨겁죠?
네, 조심하세요. 위에 뜨끈뜨끈합니다.
네. 이 안에다 고구마 넣어놓으면 되겠다.
그럼요. 베이컨 감아놓고.
<laughs>
나랑 똑같아.
아, 역시 좋았어.
우와.
와, 역시 좋았어.
우와.
오케이.
좌우는 똑같은데 여기를 맞춰서 한 2인치 정도 위에 맞아요 지금.
예, 예.
네, 그거 감안하시고 그냥 쏘면 될 것 같아요.
예.
2인치가 어느 정도예요?
손가락 두 마디요. 2인치. 이게
멀가중, 멀가중, 멀중가중 알아요?
멀가중 가중. 네?
이게 100m, 그 다음에 200m, 250m 있거든.
멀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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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타겟이 올라와.
네.
이게 멀, 가중, 멀, 가중, 멀중, 가중 이렇게 해서.
가중. 아.
근데 이거는 옛날 방식이고
순서를 외워야 돼요.
네.
우리 때는 무작위 타겟이었어요.
아, 그래요?
아. 어이구. 형 위에 맞았어요 방금. 물병 땅에 다 있는 부분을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형 바로 위에 맞았어요 정말. 형근이 형 이번에는 맞추셔야 될 텐데. 나이스! 됐다 됐다.
그다음
오케이. 나이스 샷.
오! 아, 감 잡았어. <laughs> 자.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육군의 힘을 보여주세요.
와, 아까랑 파워가 다르네.
다르죠?
네.
오, 좋아.
<laughs>
오, 좋아.
막 뚱 치죠? 네.
그러니까, 어우, 이게 진짜 총이지. 오, 어디 있어?
나이스! 와, 깔끔했다. <laughs>
이제 난이도가 높아졌어.
자, 초록색 제일 오른쪽 거.
제일 오른쪽. 네. Wow! Wow!
이거. <laughs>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척살란다님, 오랜만에 사격하니까 재밌나요? <laughs> Good smell.
아, 이 화약만.
자, 재정비를 마치고 라운드 2.
내 총 만들어 온 거 어디 있지?
네 총알 만들어 온 거 보자. 이거 아니다. 30, 30, 7mm. 네.
저번에 7mm?
야, 전부 7mm야. 야, 니 거 반동 너무 불쾌하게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번 느껴보셔야지. <laughs>
그리고 chrono로 니 총알 속도 한번 재보자.
네.
라이플 속도가 내 생각에는 한 2600 나올 것 같거든?
2600?
내 생각에는.
오케이.
자, 내 레시피 얼마나 맛있게 만들어졌는지 보자고. 아우, 야, 잠시만, 나 귀 하는 거 깜빡했어. 야, 잠시만, 뭐 삐 소리 나 지금.
괜찮아요.
괜찮나?
한 번은 괜찮아.
한국 군인한테는 그게 일상이에요.
와, 깜짝 놀랐어요 방금.
우리는 아무것도 안 끼고 그냥.
<laughs> 아, 귀 아파. 고막 나갈 뻔했네. 야, 그래도 속도는 잘 나온다. 2619 정도면. Shock wave로 형근이 형 모자 딱 날아가면 재밌는 건데.
그치.
아깝다, 모자 세워놓고 딱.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잠시만요. 3, 5초 정도만 기다릴게요. 이게 hang fire라고 뇌관을 때린 후에 천천히 폭발할 때도 있거든요. 이제 괜찮은 것 같아. 꺼내볼까요 한번? 안 들어갔네. <laughs>
탄 창이 똑바로 안 끼워졌어요. 그래서 한쪽은. 네, 이제 들어갔어.
됐다 됐다 됐다.
엄청 긴장했네.
우후!
우와.
오, 정확하게 맞네. 야, 아까
우와.
<laughs>
거보다 맛이 더 좋아. 그렇죠. 오, 막 총이 내 품 안에 확 안겨.
반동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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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확 안겨 그냥.
어깨 안으로 딱.
와, 오, 맛있어.
<laughs>
이거 레시피가 좋아. 총알 레시피가.
잘 만들었죠.
요번에는 뒤에 물통 하나 쏘겠습니다.
우후!
나이스.
이야,
맛있게 들어갔다.
기가 막히다.
<laughs>
아니, 우리 집 비싼 봐요. 진짜 진짜 맛있어. 와.
나이스 샷!
오.
총알 누가 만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laughs> 네.
아, 총이 진짜 멋있어요, 이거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이거 트리거를 업그레이드 해놓은 상태라 되게 예민해요. 한번 쏴보시면 네.
네.
맞았어요?
안 맞았지. <laughs> 그 플레이트가 약간 이렇게 돌아가 있어.
아, 맞네요, 맞네. 저게 한쪽이 끊어졌어요.
맞긴 맞았는데.
맞았어, 맞았어. 흔들흔들 거린다.
너무 그거 맞춘 게 어디야.
<laughs>
똑바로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춘 거야 지금. 물병까지.
와.
요 자리가 퍼가 세요.
그러니까 이거 폭 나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나오네요.
네, 지금 이 포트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형이랑 나랑 제 직방으로 맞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맞출 타겟이 없어. 아, 플레이트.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 정도입니다.
<laughs>
<laughs> 오, 좋았어.
나이스 샷.
그 레인지에서 수박은 처음 봅니다, 저도. <laughs> 이게 이렇게 다 끊겨버린다, 이게 맞으니까. 이것도 나만 하질 않네. 오케이, 저 다시 달아볼까?
수박 먼저 하고
쏘시면 저희가 4명이니까 딱 4등분으로 나누실 거예요. 총알 한 방으로 4등분.
아, 작살난데님 이게 commentary 해주니까 좋다. 나 말 안 해도 되고. <laughs> 네.
확실히 종이에 쏘는 것보다 그 뭔가 과녁을 놔두고 팡 터지는 거가 더 재밌네요.
부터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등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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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돼.
살짝 안 들어간 소리였어요. 자, 한번 확인할게요. 안 들어갔어요. 네, 오케이. 다시.
소리만 들어도 영화에서 보던 그
역시 한 발 남았거든요.
네네네.
잠깐만, 딴 거 한번 쏠게요.
네.
자, 이번에는
아직 한 발 남았다.
나이스 샷. 네, 개머리판이 접혀요, 그러면. 네.
네,
그리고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뒤로. 그렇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네, 자, 가서 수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수박이 그냥 폭발했는데요? <laughs> 폭발됐어, 폭발. 와, 야, 이거 하나씩 이제 먹어야 됩니다.
이야. 이야. 먹어야 돼.
자, 잡아보세요, 잡아보세요.
설마 이게 총알 들어가고 보면 안 돼?
쪼개서. 자,
자.
아니 작살났는데 이거 반.
이야.
자, 건배.
건배. <laughs> 아, 또 그 페트병이 또 그 위로 쪼개졌어.
홀리코리아 목사님께서, 홀리코리아님께서 이것까지 다 생각하시고 쏘신.
<laughs>
고프로 고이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라 고프로.
고프로 안녕.
안녕. 오늘 홀리코리아님이 고프로를 박살내려고 갖고 왔어요.
고프로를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 고프로 때문에 고생을 엄청 많이 했는데 고프로 고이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라 고프로.
고프로 안녕.
안녕. 지금 살짝 처형식 같아. 고프로가 고프로 가는 걸 찍고 있어 지금. <laughs> 자, 똑똑히 봐도 너도 일을 잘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네.
자, 룰을 설명드릴게요. 가위바위보로 1, 2, 3, 4를 정해가지고 한 발씩 돌아가면서 고프로를 쏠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1번부터 순서대로 쏘는데 맞추는 사람의 그 다음 사람이
햄버거 쏘기.
햄버거 쏘기.
맥도날드 햄버거 쏘는 겁니다.
그래요. 괜찮네요.
좋았어.
네.
다 동의하셨죠? 네, 오케이.
동의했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했지?
자, 가위바위보.
자, 이기는 사람이 먼저 가는 거죠.
네.
네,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오케이!
예, 고프로 처형식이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김학인, 오케이, 야, 간다. 맞추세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냐.
고프로.
방해해도 돼요?
아이, 형. <laughs> 형.
맞았어요?
맞았나요?
아니, 안 맞았어요.
아!
오.
자,
야, 일단 참고로 고프로 정중앙에 맞추면 안 맞아. 바람도 좀 불고.
일단은 얘기하면 안 돼. 얘기하면 안 돼.
네네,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laughs> 일단은 얘기하면 안 돼.
바람도 좀 불고.
얘기하면 안 돼.
네네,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laughs> 자, 다음 타자. 아니야?
네, 요거.
아, 이거구나.
네.
어우, 이거 오랜만에 묵직하게 써보네.
와! 맞았다. 와! 와! 맞았다.
맞았어요?
아, 안 돼!
봐봐, 봐봐, 봐봐.
맞았다. 맞았다.
확인, 확인, 확인.
맞았어요. 네, 날라갔어요.
날라갔어?
방금 찍혔어요.
와!
찍혔어.
<laughs>
다시, 야, 다시, 야, 영상 리뷰, 영상 리뷰, 영상 리뷰, 영상.
네. 오!
아, 맞았네, 맞았네.
와! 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프로는 아 그러면 맥도날드 제가 쏘겠습니다.
야, 이거 누가 쐈죠, 아까? 현근이 형, 장칼람님이었었나? Good shot이네요. Good shot.
제가 작살냈습니다.
Good shot입니다.
제가 작살냈습니다.
진짜 작살났다.
햄버거 쏘세요. 햄버거 쏠게요.
진짜 제대로 박살났다. 그 추도 있지 않았나요?
슈, 여기 있어, 슈.
추도 아까, 야, 이거 무슨 터미네이터처럼 정말 살짝 녹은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아.
전화번호부 책 요즘에 구하기 정말 힘들죠. 요즘에 스마트폰 때문에. 총으로 한번 쏴보고 그 다음에 이 작살총으로 한번 쏴볼게요.
그래요. 지금 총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305 얘기가 제일 힘이 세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해봐.
이게 제일 센 거예요?
제일 세요, 이게. 사실 세기는 샷건이 제일 센데 이제 이게 penetration이 좋을 거예요.
제가 가서 설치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러면
지금 전화번호부가 몇 겹이죠, 형? 한 5권 정도 되나요?
예, 6권 정도요. 예.
6권. 제 생각에는 한 2권 정도 뚫고 지나갔다가 총알이 다 펴질 것 같아요, 이러고.
어우.
네, 그래서 한번 test it out. 네, 308라고 30 caliber짜리고 7.6이에요. 밀리미터로 따졌을 때. 중간에
오!
오, 뚫렸나?
오!
오, 뚫렸나?
관통했어!
예?
관통했어, 관통.
뚫린 것 같은데?
뚫린 것 같아요.
와.
아, 이거 그러면 작살총이 아무리 파워가 세도 못 이기는 거잖아요, 이거는.
와, 이 내 hypothesis가 완전히 틀렸네. 터졌네요.
터졌네.
터졌네요, 형.
와.
와, 세구나.
와.
이야, 이야,
이거?
아, 이거 비교 못 하겠는데? 이거 완전 너무 처참하게
야.
이야, 야, 누가 두 겹이라 그랬어? <laughs>
너무 처참하게 터져가지고.
이야, 형 따뜻해요, 안에.
오이.
오.
오, 뜨거워요.
와. 오, 삽입구, 삽입구.
와, 삽입구.
삽입구?
아,
네.
와, 와.
이야.
이게 사람이 총에 맞으면은 앞에 구멍은 이렇게 나고 관통하면 뒤에 구멍은 이렇게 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책이니까 이런 거지.
와.
이게 뭐 고기였으면 더 터졌겠죠.
아,
그러니까.
이야, 어마무시하구나, 진짜.
야.
와, 총도.
작살총 이제 한번 가져와 보세요. 작살총으로 해봐야지.
자, 이번에 작살총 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 전이 상실했어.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laughs> 총으로 한 번만 더 쏴보죠, 뭐. 와.
그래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총으로.
네, 좀 약한
다른 총으로.
다른 총.
총으로 한번 쏴주세요.
아, 그러면 현우 네가 33 윈체스터 그 옛날 총을 한번 쏴봐봐.
33 Winchester. 오케이.
왜냐면 여기서 제일 약한 총이잖아 이게.
이 총 이름은 뭔가요?
이제 이 총의 이름은 말린 336예요.
말린이에요?
네, 말린이랑 미국 회사고 그 총알은 30-30, 33 윈체스터예요.
말린,
그 뜻이 뭐냐면 30 caliber에 옛날에 이제 30 grain의 그 black powder를 넣었다 해서 30-30 윈체스터, 30-30 윈체스터.
아,
네.
오케이.
잠깐 그 말린이 청새치 말린 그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다 같은 스펠링이란데 로고는 말 로고예요.
네. 오케이.
Good luck.
자.
네, 잠깐만요. 저 귀마개 안 했어요.
<laughs> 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었는데.
<laughs> 미안해요. 아,
<laughs> 어?
맞춘 거 맞아요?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요?
근데 뚫고 나갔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그래요?
가보자.
다행이다.
가보자.
이게 조금 움직이고 말아.
이거 맞았나?
구멍이 있어요?
못 맞췄나요?
구명이 안 보이는데요.
아, 있어, 구멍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맞췄네, 맞췄네.
맞췄어. 네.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는 요거고, 지금 요거.
네네.
자, 한번 뒤집어 보자.
아, 그래.
짜잔!
요거는 좀 약하죠.
아, 아니, 아까 한번 맞았던 자리라서.
아, 네.
그래, 뜨끈뜨끈. 아, 여기 사출구가 여기 있다.
사출구가 여긴가?
여기, 요거.
아, 여긴가 보다.
처음에 거는 요거고, 사출구 지금 요거야, 요거.
네. 그런 것 같죠. 네. 아, 있긴 있네.
요게 있잖아.
네네.
이쪽 있어.
왜냐면 저희가 뒤에 튀는 걸 봤잖아요. 네.
아, 근데 이 깔끔하게 뚫리네, 얘는.
와.
근데 한 번 얘기가 터져서 그런 것 같아.
이야. 그냥 싹 지나간 것 같아요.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맞네, 여기.
호주에서는 이거 물 밖에서 장전하는 거 불법인데 여기 뉴질랜드에서는 물 밖에서 장전해도 괜찮아요.
그럼요.
네, 장전하겠습니다.
네.
이렇죠. 갑니다. 자, 제 뒤쪽으로 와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이것도 세다.
우와.
이야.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와, 꽤 깊이 들어갔어요.
네.
와.
깊이 들어갔어, 깊이 들어갔어. 야, 아니, 무시할 게 못 되는데, 이것도.
이것도 엄청 센데.
우와.
와. 이게 우습게 볼 게 못 돼요.
이거 한
엄청 세네.
옆에서 보니까 한 3권 정도 뚫었네요, 그래도.
네. 세 권.
세 번.
이야, 세다, 세다.
근데 빼는 게 문제네. 샤프트 이거 흰다, 흰다. 그렇게 가면. <laughs>
야, 이러니까 고기가 안 빠지는구나. <laughs> 야, 지금 적어도 한 3인치 정도는 들어갔다는 거죠, 지금.
그렇죠.
한 3, 4인치 들어갔구나. 이야.
그런데 일단 총한테는 안 되네요. 화약은 되네요.
네. 그 마지막은 이제 샷건으로 한번 날려버리려고.
네.
네.
아, 네. 그럼 이거 완전 폭파되는 거예요?
네.
네. 위에 탄탄총으로 저 남은 전화번호부를 완전 박살 내버리려고 합니다.
이제 보내줍시다, 형.
마지막 volunteer는 홀리코리아님.
쏘겠습니다.
와우! <laughs> 우후! 이제 열어주세요, 이거. 네. 오케이. <laughs> 와, 다 찢어졌어.
불쌍하다.
우와, 이 후추 뿌린 것처럼 된 거 봐.
우와.
와.
난도질을 해놨네.
그러니까 이게 깨처럼 막 박혔네.
네.
이게 산탄이 몇 발짜리였어요?
지금 200발 정도 들어있었을 거예요.
아, 오리 잡는 거네 그러면.
네, 오리용으로. 와, 이 후추 뿌린 것처럼.
그러니까.
잠깐, 이걸로 오리 잡으면 오리가 가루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진 않고 벌집.
<laughs> 벌집.
아, 벌써.
네.
<laughs> 좋았어.
아,
와, 여기까지.
두 번, 한 거는 그냥 뚫고 그 다음에 아, 두 거는 못 뚫었다.
처음에 발사되는 힘 엄청나게 센데 이게 깊이는 못 들어갔네요, 이게.
그러니까.
네, 네.
가루니까 뭉치는 힘이
맞아.
야, 네.
약하니까 아무래도.
야,
아.
그 산탄총은 일단 못 뚫는 걸로.
대단하다 그래도. 네.
보여주세요. 아, 요렇게
조그만한 거. 네.
겨자만한 큼.
아, 진짜 너무 재밌는 실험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네, 다음에도 아이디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네, 다음번에는 제가 머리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여기 와서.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마네킹을 구해와서 마네킹 위에다가 사과를 올려놓고,
<laughs> 아, 마네킹으로.
마네킹 좋아요. 예, 마네킹 good,
마네킹, 모자 쓰고.
네.
마네킹 good.
마네킹 진짜. 아, 나 집에 <laughs> 마네킹 있어. 마네킹 있어. 딱 새로.
<laughs> 사람 머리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탄환 일발 장전.
네.
장전!
장전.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지금 primer가 쐈는데 pressure가 너무 세가지고 뒤로 튀어나왔어.
뒤로 폭발된 거야, 이거는. 예.
오, 위험한 건 아니에요?
위험한 건 아닌데 총이 조금 데미지가 갈 수도 있는데 멀쩡하네. 2600이면 그렇게 high pressure도 아니야.
비 온다.
아니, 이거 호네디에서 만든 거야.
어, 그러네. 아, 정리해야겠다.
비 온다. 빨리 튀어.
아. 그 장화 있지, 위에. 위에 칠까봐.
완벽합니다. 제가 항상 저 아니면 제 동생 그리고 이제 건 레인지 있는 사람들이랑만 사격을 하다가 이번에 여기 홀리코리아님, 제 동생 그리고 작살라님을 같이 와가지고 레인지에서 실컷 사격을 했는데 너무 즐겁습니다. 이런 일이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요. 자주 오세요.
네, <laughs> 이제 좀 더 이제 재밌는 타겟을 갖고 와가지고 쏘는 게 진짜 즐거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